돌아가죠?
어떻게 말해요?
자, 나리아 양 박수 한 번만 딱 쳐주십시오. 레디, 딱! 더 세게 치셔야 됩니다. 더 세게 딱 소리 나게끔. 시작! <laughs> 선생님 봐라. 이거 봐라. 이렇게 쳐야 돼. 잘했어. 잘했어. 자, 안녕하세요. 자, 여기 리액션 박수 좀 쳐주시고요. 여기 관중들. 에이, 박수 쳐주세요. 괜찮아. 오, 요. 자, 오늘은 이 중요한 손님을 모시고 <laughs> 지금 나리아 양을 모시고 제품 개봉기를 한번 촬영을 하겠습니다. 뭐라 그러죠? 우리 보통 이게 상품 언박싱. 아, 역시 선생님 그거 생각하다 지금 깜빡했어. 새로운 제품인데요. 제품이라고 하기에는 그렇죠. 제품이죠. 제가 판매하는 제품인데 우리 그 강습생들을 위해서 저 나리아 양 여기 유리 보이시죠? 카메라 유리 그거 봐주시고요. 뭐 하실 얘기 있으면은 궁금한 거 있으면 얘기하셔도 됩니다. <laughs> 아시겠죠? 대답하셔야 돼요. 그래가지고 말을 많이 해야 돼 우리는. 자, 나리아 양 잠깐 자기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나리아 양 몇 살이죠?
7살.
먼 데서 사시죠? <laughs> 네.
우산시.
오산. <laughs> 멀어, 엄청 멀어. 자, 선생님도 잘 아는 동네입니다. 오산 아주 고즈넉하게 아담한 도시입니다. 근데 요즘 많이 팽창을 해가지고 막 옆에, 그죠? 동탄 이쪽 난리가 아니야. 정신이 없어. 옛날엔 좋았어요. 자, 일단 거두절미하고요. 오늘 언박싱을 할 건데요. 제 강습생들 교육 시간에 필요한 도구입니다. 도구이고요. 마리아 여기. 자, 상자는 어제 따끈따끈한 택배가 어제 도착했는데 제가 어제 촬영을 하려다가 촬영을 놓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편집 많이 안 하고 할 거니까 자, 조심하시고요. 자, 선생님이 얼굴 안 나오더라도 개봉을 하겠습니다. 자, 와, 여러 개가 왔는데 내려놓고 이제 내려놓고 하겠습니다. 자, 나리아 양 이거 무슨 색이에요?
노란색.
노란색이에요? 나리아 양 이거 뭐 하는 건지 한번 상상할 수 있어요? 이건 무슨 색이죠?
빨간색.
빨간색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요거는 무슨 색이죠?
파란색.
파란색이요? 얘기 크게 해주셔도 됩니다. 나리아 양 요게 뭔 것 같아요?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선생님이 뭐를 준비했는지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게 뭐에 쓰는 물건인 것 같아요? 괜찮아요. 틀려도 돼요. 그냥 상상하시면 됩니다. 이게 그물이잖아요. 그물. 그물이죠. 이게 동그라미죠. 그러니까 연상을 하셔야 돼요.
공놀이 할 때 공 던지는 거예요?
크게 얘기해 주십시오.
공놀이 할 때 공
넣는 거. 맞습니다. 박수, 박수. 크게.
맞아요, 맞아요. 이거 선생님이 그 교육 프로그램 중에서 저기가 있어요. 링크 플로어볼이라고 나중에 또 제가 또 그 설명을 해드릴 건데 일종의 하키예요. 하키. 하키인데 하키채가 가벼워요. 그리고 플라스틱이 돼 있어가지고 우리 어린이들이 그 하키 경기를 할 때 많이 다칠 염려도 없고, 그 다음에 공도요, 소프트 공인데요. 자, 이모, 저기 공 하나만 주십시오. 그 바구니에. 우리 스텝이 또 <laughs> 계십니다. <laughs> 리아 어머니께서 이렇게 스텝 역할을 해주시는데요. 자, 요게 링크 플로어볼, 일단은 원래 플로어볼이라는 거는 정식 종목에 있습니다. 그리고 연맹도 있고요. 우리나라의 정식 종목인데 이거를 그 하키채 비슷한 그 스틱으로 상대방의 골대에 골을 넣는 그런 경기거든요. 근데 이거를 선생님은 여기 우리 청춘 롤러스케이트장에서 이거를 접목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명명하기를 이름을 지었는데 링크 플로어볼이라는 그런 스포츠를 제가 접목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이 골대, 그 골대예요, 골대. 예, 골대인데 여기다가 이제 이 볼을 손으로 넣거나 아니면은 스틱으로 넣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거를 언박싱을 했고요. 자, 보시면은 요걸 한번 어떤 색으로, 리아 양 어떤 색으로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볼까요?
노란색.
노란색 먼저 해볼까요? 그러면 노란색 한번 해보고 오늘 영상을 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노란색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한번 풀어봅시다. 노란색을 그쪽인가요? 아, 이쪽이 다 막혀 있네요. 그래서 칼을 리아 양 칼을 제가 선생님이 좀 쓰겠습니다. 자, 칼을 이렇게, 칼을 위험하니까, 그죠? 이걸 어른들이 해야 돼요. 그러면서 칼을 또 집어넣고요, 칼집에. 그 다음에 이걸 개봉을 해서 같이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빼주십시오. 요거는 그냥 빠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아 양이 그거 두 개 비닐을 벗겨주시고요. 선생님은 여기 그 볼트하고 너트를 제가 빼보겠습니다. 네. 어우, 너무 잘 도와줘서 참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얘도 비닐을 벗겼어요. 이거 비닐은 여기다 일단 나중에 청소합시다. 자, 그리고 이 그물이죠. 와, 이거 너무 재밌겠어요. 그죠, 리아 양? 선생님이랑 나중에 이거 같이 하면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자, 이게 이렇게 세우는 거고요. 요거 한번 잡고 계셔 보실래요?
자, 일단은 여기서 편집 컷을 하고요. 다시 이거를 다시 조절하겠습니다. 잠깐만 컷을 하겠습니다. 자, 박수 한번 치고요. 레디, 박수 한번. 자, 이제 우리 나리아 양하고요. 우리 골대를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리아 양 고기 잡고 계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선생님이 먼저 한번 해볼게요. 이쪽에 밑에서 이쪽 지지대를 밑에서 집어넣고, 그 다음에 위에서 나사를 이렇게, 그죠? 이렇게 해서 얘를 리아 양도 할 수 있으면 한번 해보세요. 오, 잘하는데. 나리아 잘하는데. 자, 고
안 넣어줘요.
옳지. 밑에서.
안 넣어줘요.
선생님 도와줄게. 자, 리아 양, 선생님 도와줄게요. 자, 왜냐면 저기 카메라 돌아가니까 선생님 빨리 해서 도와줄게. 자, 요걸 밑에서 잠깐만, 이렇게 했지, 리아 양? 자, 여기 됐고, 요거 잡고 있어봐, 리아. 요거. 그 다음에 요거는 밑에서, 그렇지? 밑에서 집어넣고, 나온 다음에 위에다가 놓고, 응, 이거 세워줘. 놓고, 얘를, 너트를, 나비 너트를 이렇게, 너트를 조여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밑에서, 잠깐만요. 밑에 잡고 선생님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요거 됐고요. 밑에 지지대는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골대를 여기다가 또 조립을 한번 해봅시다. 자, 요거 좀 잡고 계세요. 잡고 계시고요. 선생님이 요거를 나사를 풀고 이쪽에서, 그렇지.
아, 여기 이렇게 떼요.
여기도 홈 있죠? 요 홈에다가 넣고, 홈에다 넣고 통과시켜서요. 기둥에 통과시켜서요. 잠깐만요. 통과시켜서 반대 거를, 오, 해주시려고? 네. 됐습니다.
응? 안 돌려줘요.
선생님 돌려줄게요. 이거 잡고 계세요. 요거 동그란 거 잡고 계시고요. 자, 여기서 안쪽에서 놓고 바깥에서 하고, 요거 리아 양에 돌려서 마무리 해 주십시오. 응, 도와줄게, 선생님이. 잠깐만, 처음에만 도와줄게. 처음에만, 옳지. 잠깐만. 이렇게 돌려줘. 옳지, 잘한다. 오, 빨리빨리. 오, 잘했습니다. 아주 잘했습니다. 오, 좋아요. 그래서요, 나사를 조금 조절하면서 이 각도를 약간 조절할 수 오, 맞네요. 여기서 요거 좀만 더 조이면은요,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이렇게 해서 각도가 조절이 좀 덜 되나요? 이렇게 해서 각도 조절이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다. 각도 조절이 잠깐만요. 리아 양 그거 좀 잡고 계세요. 요렇게 하면은 각도 조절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더 조여주시면은 됐습니다. 자, 됐습니다. 각도 조절, 아! 각도 조절이 안 됐다. <laughs> 좀 더 풀어졌다. 여기도 좀 풀어졌다.
이렇게 꽂는 거 아니에요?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제 링크 풀로버를 할 때 쓰는 활용하는 골대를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이동식 골대고요. 이 골대를 가지고 다양한 그 프로그램과 놀이 활동 또 스포츠 활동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리아 양 어때요? 재밌죠? 다음에는 또 요거 마무리 시간 될 때 요거 마무리 조립을 하고 또 우리 같이 수업하는데 쓸 수 있도록 합시다. 저 카메라 봐주시고요. 제가 내려놓겠습니다. 자, 여러분 앉으십시오. 리아 양 이제 마지막 인사하고. 자, 여러분 오늘 동영상 촬영은 요것을 끝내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리아 양 인사 한번 해주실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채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제 채널 멤버십 가입 꼭 부탁드립니다. 멤버십 가입은 요 가입 버튼 누르시고 확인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박수! 네, 잘했습니다. 어우, 잘했어.